하늘님이여, 잠자는 하늘님이여. 오, 하늘이 너무 예뻐. 이 색을 내기 위해서는 물감이 한 스무 개는 있어야 돼. 잠자는 하늘님이여, 이제 그만 일어나요. 그 옛날 하늘빛처럼 조율 한번 해주세요. 북극곰이 독립문에 내렸다고 합니다. 아, 이 색깔 참 예쁘네. 아, 색깔이 너무 예쁘구나. 이렇게도 한 방 찍고, 이렇게도, 이렇게도 한 방 찍고, 이렇게도 한 방 찍고. 네 친구 오면 한 방 찍어줄게. 이, 이쪽 면이 제일 예쁜 것 같아. 음.
신발을 이렇게 하고 오면 어떻게 이렇게 해요?
어, 비 그쳤네요. 자, 북극곰이 서초동 검찰청에서 왔습니다. 아, 얼굴을 작게 비춰주려고 지나가는데 자꾸 따라와요. <laughs> 한번 비춰보려고요. 아이고, 비 그쳤잖아요. 아, 저, 저기 있는 우리 친구는 어디 갔는지 오지 않네요. 어, 물속이 참입니다.
아, 발시럽게 왜 그렇게 하고 왔어?
뿌꾸꾸. 요새 서초동 검찰청에 돌아다니라고. 오, 머리 다 빠졌다. 머리 없음. 화면에도 다 보여. 저 뿌꾸꾸는요, 흰머리가 없어요. 새집밖에. 그런데 요새 이재명 대표님 단식 이후로 머리가 싹 빠졌습니다. 한 톨도 안 남게 생겼어요.
오씨.
쭈라. 어, 먹어?
아니, 먹어.
응?
너무 뜨거워서 어, 눈 감고 와서
오리 한 개 줄까? 오리가 안 먹나, 귤을?
오래 왜 그래? 빨리 와. 오래 안 먹어, 이제.
어, 여긴 색깔 너무 예쁜다. 자, 이제 집에 가야지. 끊습니다. 띡.